안녕하십니까. 이구산업 오늘 알아볼 건데, 이구산업 일단 차트적으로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는 거는 어, 기본 이동 평균선이랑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보거든요. 어, 일단 일봉부터 보면은, 아, 일봉이 아니라 어, 월봉부터 월봉부터 보시게 되면은 이구산업이라는 회사는 이제 과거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하다가 어, 저번에 코로나 이후로 계속 상승을 했어요. 그 상승 이후에 이 가격 상태를 유지하는 거거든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회사가 구리를 좀 사용하는데 그 구리의 가격이 영향력이 좀 끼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달, 월봉을 보면은 거래량 포인트를 보시면은 이때, 이때, 그리고 이때가 나오고 이십삼 년도 사월달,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사월달 거의 매년 한 번씩 이렇게 거래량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십오 년은 없었죠. 네, 이십오 년 없이 넘어갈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 주봉을 보시게 되면 중요한 거 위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십칠 년도부터 이때까지는 특별한 움직임이 없다가 코로나 이후에 움직임이 있고 그 이후에 예, 다시 하락하고 요거를 이제 물량을 받아서 다시 올렸죠. 그리고 또 하락해서 물량을 받고 다시 올렸죠. 하락하고 다시 물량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그렇고요. 음, 그다음에 일봉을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모습이 나오죠. 이제 물량을 받고 올리고, 물량을 받고 올리고, 물량을 한 번 더 받고 올릴 겁니다. 어느 방식으로 갈지 모르지만 이 구리가 들어가는 뭐 자동차나 반도체나 어디에 엮어서 올릴지 모르겠지만 차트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동평균선도 지금 상당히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거를 보시게 되어 있고요. 일목균형표 역시 어 이제 살짝씩 뚫으려고 하는 것도 보이고, 그리고 이 아래 전저점을 계속 안 깨고 올리고 있는 모습도, 조금씩 올리고 있는 모습도 긍정적으로 보이는 상황이에요. 다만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안 터져 주는데도 이 상, 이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물량이 어느 정도 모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러면은 대략 저는 시기를 뭐 끝까지 가면은 뭐 내년에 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요 뭐 연말 내년 초 요쯤에 한번 반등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일단 차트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 있고, 요거는 투자 분할로 일부를 투자해서 뭐 오천 원대에 한번 진입을 했다가 뭐 예를 들면 오천 원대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진입하고 뭐 떨어지면 이십 퍼센트를 투입해가지고 물 타서 나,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더 올라가게, 올라갈 경우에는 더 불을 타거나 해서 크게 먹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예. 요게 나중에라도 일목균형, 아, 일목균형표가 아니라 이 이동평균선이 모이는 지점에서 한 번씩 튀어줬거든요. 얘네는 습관처럼 일목균형, 이, 이동평균선이 모이면 습관적으로 한 번씩 튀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런 이동평균선이 모일 때를 한 번 더 노려봄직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은 좀 어떻게 보면은 모이고 있는 단계인가? 아니면 거의 다 모여가는 단계인 것 같네요.
지금은 중간중간에 한 번씩 그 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예, 모여가는 와중인데, 이게 아마 그래도 이게, 음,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매물대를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이 앞에 있었던 매물대를 좀 과-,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게 좀 정리가 되는 와중에 이동평균선이 모이고 이게 좀 정리가 되면 예, 이제 곧 반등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이제 오늘 이구산업의 어, 재무제표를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어, 예, <clears throat> 이번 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자로 끝난 삼 분기 보고서를 한번 보고 올해 실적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구산업은 비철금속 전문 제조업체로 연간 약 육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비철금속 취급기업 중에 가장 유명한 회사는 뭐 여러분들 알계시, 알고 계시겠지만 뭐 고려아연이 있고요. 근데 고려아연이랑은 조금 달라요. 이 이구산업은 이제 어, 동, 황동, 인청동과 같은 이제 동제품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회사 중에서는 국내에서 나름 강점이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회사의 비철금속은 뭐 자동차 전장 부품 등에서 이제 들어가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사실 이 재무제표를 볼 때는 크게 다섯 가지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건, 음, 손익계산서가 되겠습니다. 손익계산서에서도 이제 수익이죠. 매출액. 매출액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매출액은 현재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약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이제 삼천팔백억 정도 규모의 매출액을 하고 있고요. 매출원가가 이제 보시면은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좀 많이 늘었어요. 이게 그래도 비율로 봤을 때 보통 한 이백억 정도는 남겼던 회사고, 뭐 지금도 이백억 정도 남기는 회사이긴 맞는데 매출액이 증가한 만큼 매출원가도 많이 증가를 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음, 매출 총이익이 좀 얼마 안 되는 상태인데, 매출원가가 지금 전년도 대비해서 십사 점 뭐 약간 네, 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이제 구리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가면서 원자재 가격이 좀 상승하면서 주요 요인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판관비나 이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죠. 그 다음 두 번째로 봐야 될 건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약 한 육십억 정도가 줄었네요. 그 이게 한 이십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감소를 한 건데, 이렇게 따지면 영업이익 성장률은 좀 감소 추세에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황동은 구리랑 아연의 합-, 합금, 그러니까 합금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구리 가격에 연동이 많이 되는, 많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구리 가격도 이 회사를 보실 때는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뭐 이제 다음으로 봐야 될 부분은 이제, 어, 부채 비율인데요. 부채 비율은, 어, 통상 이제 자본 대비했을 때 부채가 얼마나 되느냐를 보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자본 대비 부채 총계가 백칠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보통 통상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백 퍼센트 미만이라고 한다면 비교적 재무 상태가 양호한 회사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재무상태표 상으로 봤을 때는 뭐 조금 양호한 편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봐야 되는 부분은 이제 현금 흐름표예요. 아, 이제 네 번째인가? 네 번째는 현금 흐름표인데, 현금 흐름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 이 부분 일 번입니다. 영업활동 순 현금 흐름. 이게 영업활동과 관련된 거예요.
음,
그래서 영업활동을 통해서 이 회사 실제로 돈을 얼마나 만졌냐예요.
음,
근데 이 회사는 지금 전년도에도 돈을 못 만졌어요. 엄밀히 말하면 오십육억 정도 어, 돈을 못 만졌고, 올해 또 뭐 올해는 더 크네요.
마이너스.
비교적 이백칠십억 정도 돈을 못 만졌습니다.
음,
실제로 이게 이 돈이 그러니까 이 회사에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를 봤을 때 엄밀히 말하면 안 들어온 거예요, 돈이.
음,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다른 거에 투자를 많이 했을 수도 있죠. 뭐 보면은 영업활동이라는 게 당기순이익이 구십억이 났는데 당기순이익 조정을 위한 가감에서 이십, 이백칠십오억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까였잖아요.
까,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다섯 번째로 봐야 되는 부분은 사업의 내용, 사업의 개요입니다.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봐야 돼요. 근데 이구산업은 비교적 사업의 내용이 잘 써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십오 년 분기보고서 작성 기준일에 대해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세세하게 적어놓는 회사가 있는 회사도 있고 없는 회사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십오 년 분기보고서 작성일 기준 뭐 매출액을 기록했고, 보시면 전체 뭐 전기차 부품 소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확대 중이라는 걸 회사에서 알려주고 있네요.
음.
뭐 그래서 이차 전지, 뭐 음극 양극판을 외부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등 다양한 제품을 품목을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기차의 비중이 점점 이 회사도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회사는 비철금속으로도 섹터로 묶이지만 전기차 부분에서 소재로도 많이 묶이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 이구산업에 대해서는 재무제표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어, 종종 좋은 기업에 대해서 분석하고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하고 잡다한 얘기 좀 하지. 너가 봤을 때
아, 그거?
그냥
이거는 이거 그냥 쇼츠로 일단 한번 만들어 보려고 좀 짧게 하긴 했어.
아, 아.
오늘은.
만약에 너 너가 이걸 보면은 이구산업을 투자.